네, 오늘도 주신 말씀 속에서 하루를 힘있게 살아가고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열왕기상 이 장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다윗이 노쇠하여 국정을 돌아볼 수 없을 만큼 그가 쇠약해지고 다 힘을 잃었을 그 틈을 타고 그의 아들들 가운데 특별히 아도니야가 일어나서 반란을 일으켜 스스로 높아져 그가 왕이 되고자 시도했습니다. 이를 위해 요압과 아비아달을 앞장 세워서 그와 같이 반란을 일으켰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그 모든 일들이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이 반란을 막는 일에는 나단을 비롯한 아주 충성스러운 그의 신하요 또 동역자들이 그와 함께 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들의 도움으로 다윗은 마지막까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붙들 수 있었고 그 마지막 사명으로서 하나님께서 지명하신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주는, 그를 왕으로 세우는 그러한 마지막 사명을 그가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다윗은 이 세상에서 그에게 주어진 모든 임무를 다 마치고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되는데, 오늘 본문은 그의 아들 솔로몬을 향해서 마지막으로 남겼던 유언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 담겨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죽을 날이 임박한 다윗이 이 절에서 말하기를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린 소년의 때에 블레셋 장수였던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그야말로 이스라엘의 영웅이 되었던 다윗이지만, 그는 곧 사울의 시기와 질투로 인해서 산으로 또 광야로 도망하며 그렇게 피난하고 쫓기는 피난길에 또 쫓기는 그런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고 이스라엘 가운데 가장 위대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 밧세바라는 여인을 취하고 또 그의 남편을 죽음으로 내몰아가는 그러한 부적절하고 악한 일들로 인해 그의 삶은 한없이 추락하고 또 그의 집안에 칼이 끊이지 않는 그런 비극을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보면 다윗은 정말 인생에 있어서 그 단맛과 쓴맛을 모두 맛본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도 이 모든 것들을 결국 무의미하게 만드는 죽음을 향해 그가 지금 달려가고 있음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죽음을 두려워합니다. 또 이 일로 인해 움츠려 들기도 하죠.
그러나 우리는 이 죽음 이후에 생명이 있음을 확신하고 오히려 나이가 들고 우리가 세월이 지나고 시간이 흐를수록 오히려 그 늙어가는 그 일에 있어서 우리의 삶을 슬퍼하고 낙심하기보다는 기쁨으로 인정하고 살아가는 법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훈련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의 그 주권 안에 우리에게 이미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셨고 또 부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그 죄와 사망을 이미 정복하셨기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죽음에 대해서 우리는 오히려 전혀 세상과 다른 그런 자세로 살아가는 것이 마땅한 것이죠. 그러면 이제 이 세상을 떠나게 되는 이 다윗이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남겼던 그에게 무엇을 또 요구하고 있습니까? 오늘 이 절 하반절에 보시면 그는 먼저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솔로몬을 왕의 자리에 앉히기는 했지만 그러나 그 일로 인해서 여전히 솔로몬에 대해서 그는 많은 염려가 있었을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솔로몬의 나이가 당시 이십 세 정도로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유대 전승에 따르면 그의 나이가 당시 열네 살 정도 되었다라는 그런 기록들도 있습니다. 이런 면들을 보면 그가 너무 어려서라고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겠거니와 또 그것과 별개로 당시 솔로몬의 상황들을 생각해 보면 그는 이스라엘의 역사상 처음으로 이 왕권을 이어서 받는 자로서 그 일들을 감당해야 했고, 해야 했고 또 얼마간에는 분명 얼마간 또 얼마간은 이 아버지 다윗과 함께 국정을 돌보며 운영하는 일에 도움을 얻었겠지만 이제는 단독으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그런 어떤 정치 체제의 전환을 필요로 하는 그런 상황들 가운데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아마 큰 심적인 부담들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게다가 다윗이 건재했을 때에도 시시각각 변하는 주변에 있는 인물들, 그 인물들의 어떤 권력에 대한 갈등, 갈망, 욕심, 욕망 이런 것들이 늘 있었던 것을 너무나 잘 알기에 과연 이 솔로몬이 이것들을 어떻게 감당해 갈 것인가에 대해서 참 많은 염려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솔로몬을 향해서 먼저 무엇을 말했습니까? 용기를 내고 용기를 갖고 남자답게 대장부가 되라, 이런 말로 그의 유언을 시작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솔로몬이 정말 훌륭한 왕이 되기 위해서 어떤 것을 행해야 할, 건, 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전하고 있는데, 그 내용을 전달할 때 그 자리에는 솔로몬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과 어, 평행 어, 본문이라고 할 수 있는 역대상 이십팔 장으로 가서 그 일 절의 말씀을 보면 이 자리에는 다윗이 모든 고관들과 각 지파의 어른들, 또 왕을 섬기는 반장들, 천부장, 백부장, 또 감독들, 내시와 정사와 아, 장사와 또 모든 용사들을 예루살렘으로 다 소집해서 불렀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그 다윗 앞에 모여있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다윗이 신신당부하며 그에게 이야기했던 내용의 핵심은 하나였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그 계명을 지키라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을 보십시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왕으로서 솔로몬이 행해야 할 제일의 임무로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말씀을 연구하고 그 깨닫는 말씀에 대하여 지켜 순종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라는 것을 다윗이 유언으로 남겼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미 신명기서에 언급되어 있는 바와 같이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을 철저히 순종하며 그의 삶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복을 얻게 될 것이지만, 그러나 그렇지 아니할 때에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 저주를 얻게 될 것이다 라고 했던 그 말씀에 기초한, 말씀을 기준으로 한 그러한 유언을 남겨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핵심 주제가 바로 이 열왕기 상과 열왕기 하, 열왕기서 전체의 전반에 깔려있는 사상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솔로몬의 경우만 놓고 보더라도 하나님 말씀에 철저히 순종했을 때에는 그가 이스라엘의 황금기를 누리게 되지만, 그러나 점점 우상을 숭배하고 여호와의 율법에 대해서 점점 멀어지다가 결국 솔로몬의 사후에는 이스라엘이 분열되는 그런 아픔을 맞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 사 절까지에서의 말씀에서는 이 다윗이 지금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신정 국가로서의 왕으로 그가 어떤 신앙의 자세를 갖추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했다면, 이어지는 오 절로 구 절까지에 이르는 말씀에서는 그가 바른 통치를 위해 해야 할 어떤 인적 쇄신, 아니 인적 청산과 관련되어진 몇 가지 행위들을 명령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여러 사람들을 숙청하는 일들이 언급되고 명령하고 있는데, 이것은 단순히 정치적 보복을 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왕권에 대적하고 도전하고 또 불순, 불순종하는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공의로 심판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 나라로서의 이스라엘을 든든히 세우기 위해 아주 필연적인 그러한 수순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세 가지를 그에게 당부하고 부탁하고 명령했는데, 먼저 오 절과 육 절에서는 다윗과, 아, 다윗이 요압을 벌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도 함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삼 장에서 사울의 왕, 사울 왕의 군장이었던 아브넬을 죽였던 사건을 언급해 주고 있고, 또 하나는 사무엘하 이십 장에 기록되어 있는 다윗의 장수 가운데 하나였던 이 아마사를 죽였던 사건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무엘하 십팔 장에 기록되어 있는 이 압살롬을 죽인 사건, 이 압살롬을 앞장서서 이 요압이 죽였던 그 사건 등을 이유로 들어서 그를 죽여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일들은 다윗의 뜻과 상관없이 그가 행한 일들이었고, 오히려 다윗의 뜻에 반하고 심지어 하나님이 원하지 아니하시는 일들을 그가 앞장서서 그와 같은 피를 흘리는 일들을 행했기에 오로지 이것은 그의 권력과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저지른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요압이 다윗과 함께 이 예루살렘을 정복하는 일에 있어서 일 등 공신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그는 다윗의 밀령을 받들어 우리아를 죽이는 일에 있어서도 앞장을 섰을 정도로 다윗에게 충성심을 보였던 인물이었고, 심지어 다윗이 인구조사를 통해서 그런 일들을 하고자 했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 어긋난 것을 알고 그것에 대해서 반대의 목소리를 낼 수 있었던 충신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과 무관하게 그의 마지막에는 아도니야의 반역에 편을 들어 그의 손을 들어주었던 것처럼 그는 다윗에게나 또 앞으로 이어질 그 솔로몬의 왕권에 대해서도 늘 위협적인 인물, 즉 위험한 인물이었기에 이와 같은 당부를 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두 번째로는 바르실래에 대해서 그가 은혜 베풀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환난을 겪고 있던 그 다윗에게 찾아와 그를 도우며 그를 섬겨주었던 이 바르, 바르실래를 기억하고 그의 자녀들을 향해서 자비를 베풀어 줄 것을 명령합니다. 칠 절을 보십시오.
마땅히 길르앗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그들이 내 상에서 먹는 자 중에 참여하게 하라. 내가 내 형 압살롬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에 그들이 내게 나왔느니라. 또 한 사람은 이와 반대로 팔 절에서 동일한 상황으로 인해 다윗이 환난을 당했을 때에 오히려 그를 저주하고 욕을 했던 이 시므이에 대해서 벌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인물들에 대해서 가장 위협이 될 만한 이들에 대해서 어떻게 그를 처리해야 할 것인지, 이러한 것들을 당부하며 다윗의 마지막 유언의 말씀들을 다 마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유언의 말들을 다 마치고 이제 다윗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워 다윗성에 장사되었다라고 오늘 성경 십 절은 그의 죽음에 대해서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나라는 십이 절의 말씀처럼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앉으니 그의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이제 다윗의 생애가 끝났고 그는 죽어 하나님 품에 안기게 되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다윗을 이어 솔로몬을 통해서 여전히 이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이죠. 솔로몬의 나라가 이제 견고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것은 다윗이 남겨주었던 군사력 때문도 아니고 그의 아버지가 남겨 솔로몬의 아버지가 남겼던 어떤 재산 때문에 견고하게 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오직 다윗이 남겨주었던 말씀의 유산, 말씀의 기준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견고하다라는 이 히브리어 단어를 보면 단단히 세워졌다라는 의미인데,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찾아오는 안정감을 표현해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그 말씀에 기대어 살아갈 때에 다가오는 우리 삶의 안정감. 그렇습니다. 인생을 견고하게 하는 그 기초와 기준은 다른 것에 있지 않고 말씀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다윗의 이 유언을 통해 우리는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그 기반과 그 틀과 그 기초가 어디에 세워져 있습니까? 또 우리의 자녀들의 인생을 위해 우리는 어떤 기준과 토대를 마련해 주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까? 다윗은 지금 다른 것이 아닌 말씀의 약속을 전달했고 또 그 말씀의 기준을 솔로몬에게 남겨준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이제 이어지는 말씀에는 다윗의 유언이 끝나고 또 그가 그렇게 죽어 장사된 이후에 과연 그의 아들 솔로몬이 어떻게 그 나라를 지혜롭게 다스려 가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부터 사십육 절 마지막 절까지 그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먼저는 그 솔로몬이 왕위에 오르기 전에 반란을 일으켰던 그 세력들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아도니야가 또다시 권력에 대한 욕심을 드러내다가 결국 죽임을 당하는 사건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아도니야가 밧세바를, 밧세바를 통해 다윗의 노년에 그의 시중을 들었던 이 아비삭이라는 여인을 자신에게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아비삭이 성경에 보면 다윗과 동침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녀는 분명 다윗의 후궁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왕의 후궁을 범하는 일, 그것은 앞서 이 압살롬도 동일하게 그렇게 다윗의 후궁들을 범하는 일들을 행했는데 이것은 곧 왕권에 대한 도전을 의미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사실 아도니야는 앞서 솔로몬이 그가 일으켰던 그 반역에 대해서 용서해주는 장면이 일 장에 기록되어 있지만 또다시 그의 숨어있던 그 욕망을 드러냄으로 인해서 결국 스스로 자신의 그 악함을 드러내어 결국 죽음을 맞게 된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을 보십시오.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매 그가 아도니야를 쳐서 죽였더라. 또 두 번째는 아비아달을 어떻게 처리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제사장이었던 이 아비아달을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 보면 고향 땅 아다, 아나돗으로 추방하면서 그의 제사장직을 박탈하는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그도 똑같이 이 아도니야의 반역에 동참했기 때문에 그를 죽이는 것이 옳지만, 그러나 그의 제사장직을 박탈하고 추방한 것은 아버지 다윗의 그 압살롬에 의해서 쫓겨다니는 그 환난의 때에 그가 궁에, 나, 궁에, 궁에 남아서 이 다윗을 위해 헌신하고 수고했던 그 일들에 대한 어, 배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목숨은 부지한 채로 추방을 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 이것과 동시에 언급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가 엘리 제사장의 후손이었다라는 사실을 언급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이 장에 가서 보시면 거기에는 이 사무엘, 아, 이 엘리 가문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 가문이 완전히 멸망하게 될 것에 대해서 심판을 선언하신 내용들이 있는데, 그 심판이 여기에 이르러서 비로소 다 성취되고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함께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마찬가지로 요압도 다윗의 유언에 따라 처형되, 처, 처형되었고, 또 시므이도 결국 자신의 맹세를 어겨 결국 심판을 받게 된 사건들이 함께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건들이 결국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어겼던 자들이 결국 스스로 그 책임에 따라 그러한 결과들이 또한 주어졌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결국 인생의 형통이라는 것은 그들의 마지막을 볼 때에 우리가 지금 무엇을 우리가 붙들고 살아가는가, 무엇을 기준으로 삼아 살아가는가 하는 그 기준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내가 붙들고 있는 그 결정의 기준이 말씀인가, 아니면 내 경험이나 내 생각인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길 위에 내가 지금 그 토대 위에 서 있는가, 이것이 결국 우리 인생의 마지막에 그 형통을 결정짓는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바른 길을 가는 듯 보이지만 언제나 오늘 말씀 속에 나온, 나온 여러 인물들처럼 자기의 권력과 욕망을 계산하며 살아가는 이들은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뜻을 붙들거나 따르거나 쫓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마지막까지 자기 욕심만을 따르다가 결국에는 멸망의 길로 끝을 보게 되는 것을 우리가 지켜보는 것입니다. 매일 살아가는 그 일상 속에서 주어진 그 말씀 앞에 우리가 그 말씀이 기준이 되어, 기준이 되어 살아가는 그런 훈련이 없이는 이 모든 일들이 온전케 되어질 수 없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형통이라는 것은 어떤 조건이나 결과를 통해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 삶의 방향성을 통해 결국 우리의 인생의 형통이 결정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 이 다윗의 특별히 이 유언, 유언의 말씀들처럼 우리도 말씀을 붙들고 그 주님의 뜻을 이루는 그 인생길 위에 굳게 서는 그런 자리로 한 걸음 나아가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같이 읽고 붙들며 승리하는 그런 하루로 삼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삼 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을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아멘. 같이.